안녕하세요. 오늘 나눠볼 영화는요, 이 영화입니다. 다크나이트. 자, 다크나이트는 이제 이 배트맨 시리즈죠. 이제 예전에 이제 아주 어렸을 때 뭐 배트맨은 몇 번에 걸쳐서 이제 시리즈로 제작이 되었었는데, 이 다크나이트, <clears throat> 배트맨 비긴스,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라이즈 이렇게 이제 제작이 되었던 지난번 이 배트맨 시리즈가 굉장히 이제 큰 호평을 받았었죠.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이 다크나이트는 2017년에 나왔나 보네요. 2017년? 아닌데. 왜 2017년 7월이라고 돼 있죠? 다크나이트가 2017년에 나왔나요? 아닌데. 그럴 리가. 자, 잠깐만요. 확인 좀 다시 할게요. 다크나이트가, 놀래라. <laughs> 2008년에 나왔죠? 2008년에. 그죠? 2008년에 나왔는데 이거 왜 2017이라고 돼 있지? 요거 뭐 다시 재개봉을 했거나 뭐 그랬나 봐요. 신기하네. 자, 어찌되었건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그런데 이제 다크나이트는 이제 빌런이 슈퍼 빌런, 슈퍼 히어로와 이제 슈퍼 빌런의 싸움인데, 빌런이 이제 그 조커가 나오는 시리즈입니다. 조커가 나오는데, 사실 이제 워낙 이때 다크나이트가 워낙 칭찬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2008년 당시에 봤을 때 사실 약간 중간에, 영화가 전반적으로는 재밌게 봤는데 중간에 약간 지루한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있고 해서, 사실 저는 재밌게는 봤고 좋은 영화라고 인정은 했지만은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이제 히어로물 영화치고 너무 과하게 상찬되는 것이 아닌가, 조금 이제 너무 과대평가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그때 당시에 잠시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다시 이 영화를 보니까 상당히 잘 만들었다고요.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이제, 아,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호평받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새삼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이제 히어로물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웬만한 어떤 그 느와르 영화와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이 다크나이트라는 영화가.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히어로물 특유의 어떠한 그 피할 수 없는 어찌되었건 초능력에 가까운 힘을 쓴다라는 거. 또 뭐 배트맨은 뭐 초능력의 힘을 쓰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어찌되었건 그런 어떤 초인적인 느낌들 때문에 결국에는 어쨌든 어떤 뭐 그 일반적인 다른 장르의 영화보다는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뭔가 유치한 듯한 느낌을 피할 수가 없는데, 이 다크나이트라는 영화는 상당히 느와르적인 느낌이 가미됨으로써 그러한 유치함 같은 느낌, 그러한 유치할 수도 있는 부분의 느낌들을 상당히 이제 상쇄시켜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하면은 사실은 뭐 빠지지 않는 이제 또 칭찬을 많이 들었던 인물이 이제 그 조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커 역할을 했던 그 배우가 이제 옛날에 브로크백 마운틴에도 나왔었던, <clears throat> 이름을 까먹었네요. <laughs> 굉장히 유명한데 어찌되었건 그 배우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죽어 있죠. 죽었는데 어찌되었건 근데 조커 연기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 다크나이트를 봤을 때 이제 조커 연기를 잘했고, 근데 이제 그 조커 연기를 보고 뭐 그렇다고 새삼스레 엄청나게 뭐 소름 돋았다 뭐 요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연기를 잘한다는 측면에서 소름 돋았다라고 한다면은 그 말은 맞겠지만, 그러나 또 그래도 이제 히어로물 액션 영화에서의 이제 빌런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공포 영화의 어떤 이 어떤 그 인물이 주는 뭐 공포 영화의 어떠한 뭐랄까 그 어떤 뭐 공포 영화에 나오는 어떤 뭐 인물이랄까, 이를테면 뭐 소우라던가 뭐 요런 가면 쓴 사람들이 주는 그 정도의 이제 섬뜩함이라기보다는 이제 연기가 굉장히 좋았고, 이제 약간 이제 보기에 따라서는 어찌되었건 이 히어로물에서 나오는 그 어떤 그 이제 이 개성 있는 이제 빌런 중에 한 명인 거죠. 근데 이제 조커가 그러한 빌런들 중에서는 상당히 이제 특유의 어떤 매력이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은 조커가 이제 익살꾼이라는 이제 익살꾼으로 이제 번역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이 조커는 이제 이 영화에서 보면 알겠지만 이 고담시티를 상당히 이제 타락시키려고 하는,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오는데 보통 우리가 갱단이라든가 이러한 이제 악당들 하면은 상당히 이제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돈을 태우는, 아, 돈을 태운다. 돈을 훔치는 그러한 것에 이제 목적을 많이 두고 있는데, 조커는 본인이 그렇지 않다라고 하죠. 일단 계획도 없고 굉장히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돈을 목적으로 하는 그러한 악당은 아니죠. 말 그대로 이제 인간을 타락시키는 그 자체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말 그대로 진짜 마치 성경에 이제 천사와 악마가 존재한다면은 악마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타락시키는 그 자체에 있지 않습니까? 딱 그러한 역할을 이제 조커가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다크나이트가 상당히 재미있는 이유는 역시 이제 조커라는 인물 때문에 그러시겠지만, 그 조커가 이제 그 자기의 이제 상징으로서 트럼프 카드의 조커를 이제 이렇게 범죄 현장에 떨어뜨리고 가잖아요. 근데 그 트럼프 카드가 주는 느낌이라는 것이 상당히 이제 어떠한 게임의 느낌을 강화시켜 주는데요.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보면은 상당히 이제 이 여러 가지 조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큰 게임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 가지 게임들을 많이 하는데요. 영화 가장 마지막 장면에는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이제 배에 사람을 배 두 개로 유람선 두 개를 나눠서 그 유람선에 각각 사람을 태우는데요. 한쪽은 범죄자 집단, 한쪽은 일반 시민 집단. 그리고 그 유람선에는 폭탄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조커는 이야기하죠. 기폭제를 너희들한테 줬는데 그 버튼을 누르면 터트릴 수 있는 폭탄이 터지는. 그런데 이제 이쪽 배에 있는 기폭제는 이쪽 배에 있는 폭탄을 터트릴 수 있고 이쪽 배에 있는 기폭제는 이쪽 배에 있는 폭탄을 터트릴 수 있다. 자, 밤 12시가 되면은 너희 둘 다 내가 터트릴 거다. 그러니까 12시가 되기 전에 먼저 어느 한쪽을 터트리면 너희들은 살게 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게임을 이제 제시를 하죠. 그게 이제 거의 마지막에 나왔던 가장 압권이었고, 사실 그 이전에도 상당히 이제 뭔가 게임을 제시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죠. 그런 어떠한 게임들이 진행되니까 이 다크나이트라는 영화가, 그러니까 사실은 배트맨이 보여주는 액션이라는 것이 지금은 이제 상당히 이제 너무 파워풀한 히어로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를테면 뭔 말이냐면 뭐 슈퍼맨 날아다니고 뭐 스파이더맨도 이제 그 거미줄 갖고 이 건물 저 건물 뛰어다니고 아이언맨 날아다니고 다 날아다니니까 굉장히 이제 비주얼적으로 화려한데, 배트맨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이 이제 그 독특한 어떠한 개성을 주는 뭐 배트카라던가 여러 가지 뭐 그밖에 어떠한 뭐 모터사이클이라던가 그런 독특함으로써 상당히 이제 신선함을 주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막 여기저기 날아다니고 이제 더 화려한 기술을 쓸 줄 아는 슈퍼 히어로에 비하면은 액션이 약간 덤덤한 느낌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계속되는 것은 히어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액션 그 자체에 대한 가중치보다는 오히려 조커가 제시하는 그 게임의 상황, 그러니까 이제 확률에 따라서 뭔가 달라질 수 있는, 그리고 그 게임은 상당히 또 인간들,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심리 게임이죠. 상당 그 특히 마지막에 그 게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그 우리는 심리 테스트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런 어떤 심리 게임들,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어떠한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제 화려한 더 파워풀한 히어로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액션까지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액션, 그러한 히어로물에 못지않은 긴장감을 바로 어떠한 게임의 상황, 그래서 우리가 머릿속에서 그러한 확률적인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즐거움들이 있죠. 거기에 또 그 조커가 큰 메이저 게임을 펼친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그 안에서 또 쏠쏠하게 쏠쏠하게 이제 그 미니 게임을 또 이제 그 펼쳐주는 새로운 빌런이 이제 투페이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하비 덴트라는 검사가 결국에는 이제 투페이스라고 하는 빌런으로 그 타락하게 되는데요. 그 투페이스는 아주 그냥 대놓고 그 확률 게임을 하죠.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 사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가장 가벼우면서도 쏠쏠한 심심풀이로 하는 게임이 이제 동전 던져서 앞면 뒷면 맞추고 뭐 그런 게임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쏠쏠한 게임을 또 이제 투페이스 하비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러니까 조커가 제시하는 큰 게임 속에 작은 쏠쏠한 미니 게임이 들어가 있는 형태가 이제 제시됨으로써 어떠한 게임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그 부분 때문에 다크나이트라는 영화가 긴장감을 잃지 않고 쭉 이어갈 수 있는, 그리고 또 그 액션에만 치중해서 오히려 피곤할 수도 있거나 하는 그러한 히어로물하고는 달리 상당히 이제 머리를 쓰면서도 그러면서도 상당히 느와르적인 어두침침한 느낌을 줌으로써 유치할 수도 있는 영역을 굉장히 이제 그 약화시켜주는 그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잘 이제 만들어냈다라는 그러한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제 조커 같은 인물은 이제 고담시티의 사람들을 타락시키는 것 자체가 목표인 사람이고, 전형적인 인간의 어떠한 마음속에는 악한 본질이 있고 누구나가 극한 상황이 되면은 그러한 악함이 드러나서 인간은 누구나 추하고 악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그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어떠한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빌런이 조커죠. 아까 말씀드렸던 인간을 타락시키는 것 자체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커가 제시하는 그런 게임 상황들이 사람들이 이제 타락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쪽에 이제 목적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상반되었던 인물이 이제 하비 덴트라고 하는 정말 정의를 위해서 배트맨보다 어찌 보면 더 용감하다라고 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배트맨은 최소한 복면을 쓰고 이제 싸웠지만 하비 덴트는 복면도 쓰지 않고 자기 얼굴을 드러내놓고 그러면서 무력이 아닌 법치라는 것을 가지고 그야말로 가장 이제 사회의 어떠한 그 사회적 약속이라고 하는 법을 가지고 싸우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히려 그 배트맨보다 그런 측면에서 높이 사줄 측면이 있고, 그렇게 되니까 고담시의 새 희망이 하비 덴트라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인정을 하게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배트맨도 이제 자신의 뒤를 이을 진짜 히어로는 이제 하비 덴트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하비 덴트가 어찌되었건 이 다크나이트라는 영화에서 결국에는 조커에 의해서 이제 타락을 하게 되죠. 여러 가지 뭐 그 상황들이 있지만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조커의 이 하비 덴트를 놓고서 펼치는 선과 악의 게임에서는 그야말로 이제 인간을 놓고 천사와 악마 루시퍼가 싸우듯이, 그래서 인간이 타락하면 루시퍼가 승리하는 것이고, 인간이 타락하지 않고 그 인간성을 지켜내면은 이제 천사 세력이 승리한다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하비 덴트를 놓고 봤을 때는 조커의 완벽한 승리가 되었겠죠. 됐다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개의 배가 있었을 때 범죄자 집단과 일반 시민이 탄 배, 그리고 상대방의 폭탄의 기폭제를 서로가 갖고 있는 그 배에서는 조커가 밤 12시까지 어느 한 배를 터트려야 니네가 살고 누구도 터트리지 않으면 내가 둘 다 터트리겠다라고 엄포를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누구도 상대방의 배를 터트리지 않음으로써 그 어떤 인간이 그 악에 굴복하지 않고 조커의 어떤 게임에 말려들지 않고 그것을 어떤 가장 인간적인 모습으로 인간의 선한 모습으로 극복해내는 그러한 장면에 있어서는 또 조커의 완벽한 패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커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간을 타락시키려고 하고 인간은 누구나 타락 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어떤 전제를 깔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독특하게 조커가 배트맨을 바라보는 시각은 상당히 다르다는 것도 느낄 수 있었어요. 무슨 말인가 하니 조커가 건물에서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때 조커가 막 큰 소리로 웃죠. 물론 뭐 큰 소리로 웃는 것 그 자체는 원래 애초에 그 조커라는 존재 자체가 약간 또라이라서 그래서 뭐 웃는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그 떨어지는 조커를 배트맨이 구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커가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너가 나를 구해줄 줄 알았다. 왜냐하면 너는 그 알량한 그 정의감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존재니까 이라고 하는, 즉 다시 말해서 사실은 이제 사실은 이제 자기가 떨어질 때 마음 놓고 웃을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 배트맨은 자신을 구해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배트맨의 그러한 패턴을 파악했기 때문인데, 그 배트맨의 그러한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악할 수 없는, 그러니까 배트맨 같은 경우는 조커가 죽어주면 이제 속 그 뭐랄까 속썩일 일 없고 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결국에는 배트맨도 조커를 구해서 마지막에는 어찌되었건 법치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벌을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느낌. 그런 느낌이 아니었으면 죽도록 냅뒀었겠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할 것이다. 그렇게 하는 이제 인물, 그러니까 하비덴트와 굉장히 그런 측면에서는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한 배트맨의 특성을 조커는 확신을 하고 있었죠. 즉 다시 말해서 여기서 이제 조커가 약간 이제 아이러니해지는 것이 조커의 어떠한 판단이 인간은 누구나 결국 어떠한 상황이 되면 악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조커의 생각이었고 그걸 관철시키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트맨에게만큼은 너는 결국에는 나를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러니까 변치 않는 어떠한 그 인간성을 유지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커가 이제 약간 인간을 바라보는 이중적 시각을 볼 수 있죠. 그래서인지 조커는 배트맨을 향해서 나는 너를 죽이지 않는다. 왜? 너는 나를 완전하게 하니까 아니라는 이러한 대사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언제나 누군가를 타락시켜야 할 대상이 있을 때에만 조커가 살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마지막까지 타락하지 않는 그러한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조커가 모든 사람을 다 타락시켰을 때 어떠한 그 끝나버리는 그 마지막 모든 사람을 다 타락시키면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조커의 존재 이유도 사라진다라고 되겠지만은 쉽게 얘기해서 모든 인간이 다 타락해서 악마화가 되어버리면은 굳이 루시퍼라는 악마가 또 인간을 유혹하고 그럴 이유가 없겠죠. 이미 다 악마들인데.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인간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이 존재할 때 비로소 루시퍼도 할 일이 생기듯, 그렇게 배트맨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조커가 영생할 수 있도록 배트맨이 살아있는 동안, 즉 다시 말해서 굉장히 타락시키려고 하는데도 끝까지 타락하지 않는 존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자신도 끝까지 그 게임을 계속해 나갈 수 있고 그 자신도 존재의 이유를 잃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 바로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아마 조커가 넌 나를 완성시켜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영화가 굉장히 느와르적으로 끝난다라는 것이 어찌되었건 마지막에는 이 하비덴트가 결국에는 이제 타락이 되어서 투페이스라고 하는 악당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조커와, 아, 조커란다. 배트맨과 그를 돕는 고든 국장인가요? 뭐 그 친구하고 어찌되었건 <clears throat> 어쨌든 하비덴트가 결국 타락했다라는 것이 알려져 버리면은 고담시티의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하면서 역시 정의는 존재하지 않아, 그런 사람들도 악한 사람이 되고 마니까 이러면서 이제 인간의 어떠한 믿음이 깨지면서 마치 조커가 원했듯 수많은 사람들이 타락의 형태로 나약함에 의해서 무너져서, 나약한 마음에 의해서 무너져서 타락하는 형태로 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위기감을 느꼈던 배트맨은 그 고든 국장한테 그 하비덴트가 죽인 사람들을 자기가 죽였다라고 해라 라고 하면서 하비덴트는 끝까지 영웅으로서 남겨주고, 그리고 이제 하비덴트는 이제 그 죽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영웅으로 남겨주고, 그 다음에 배트맨은 도망자 신세가 되면서 이제 영화가 마무리가 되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히어로물인데도 상당히 뭔가 어떤 느와르적 어떤 느낌이라고 할까요? 뭐 그 전반적인 배경이 그런데다가 마지막 부분도 이 뭐랄까 그 겉으로 드러나는 해피엔딩이라기보다 히어로를 sad ending으로 만들므로써 더 큰 어떠한 저기 해피엔딩을 끌어당기는, 그러니까 아 행복해하는 해피엔딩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생 아래에서 행복이 유지될 수 있는 상당히 어떠한 뭐랄까요, 어떤 상징적 존재의 어떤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는, 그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해피엔딩을 가져옴으로써 오히려 그 이 영화의 무게감을 상당히 실어줬다라고 판단이 돼요.
굉장히 좀 약간 성경 느낌하고 비슷하죠. 예수라는 인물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오히려 모든 사람이 구원이라고 하는 해피엔딩을 얻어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상당히 그 뭔가 왕자 공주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는 식의 해피엔딩과는 거리가 다른 상당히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지는 해피엔딩, 그러한 어떠한 성경의 느낌 유사하게 그렇게 이제 배트맨을 희생시키고 그럼으로써 궁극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타락하지 않을 수 있게 하비 덴트라는 상징적 인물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사람들의 타락을 막았다라는 식의 그런 식의 마무리는 상당히 영화의 어떠한 무게감을 지켜주는 그런 형태 되죠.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유치하게 되기 쉬운 히어로물을 상당히 무게감 있게 그리고 진짜 어른다운 영화로서 어른이 볼만한 영화로서 그 이 영화를 잘 구성해냈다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었고요. 그런 측면에서 다크나이트는 상당히 괜찮은 영화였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